이게 진짜 네티즌들이 막 정리하신 게 맞아요? 네, 좀 비판 이렇게 읽으니까 조금 화가 나네요. 역시 한국 네티즌들의 힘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자주 검색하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요즘은 검색 안 하고 있습니다. 너무 뭐 이런저런 말들이 많아서 할 일에 집중하는 게 좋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즘은 안 하고 있어요. 나무위키 대문, 제 이름. 네, 어휴, 뭐가 많네요. <laughs> 사진도 있고. 아, 일단 이 사진이 어, 이게 언제 어디서 찍은 사진인지 알 수 없는 <laughs> 사진이 있고요. 경력에 여기 법원행정처 기획 이심의관, 이건 제가 두 시간짜리 경력인데 들어가 있네요. 제가 아침 발령받은 날 당일 두 시간 만에 <laughs> 겸임해제가 돼서 아마 역사상 가장 짧은 시간 동안 근무한 <laughs> 기획심의관인데 여기 경력이 들어가 있다는 게 눈에 좀 띄고요. 개요. 서울대 법대 하버드 로스쿨 출신의 엘리트 법조인이자 대한민국 정치인, 이천십팔 년 참여연대 의인상, 이천십구 년 노회찬 정의상을 수상했다. 이거는 참여연대 의인상은 제가 원래 그때 현직 판사일 때여서 언론 노출 다 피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이 의인상 수상자로 선정됐다고 소식을 받고도 원래 처음에는 어, 시상식에 안 가려고 그랬어요. 제가 딸 하나 아들 하나 있는데 둘째 아들이 초등학생인데 하루는 제가 아이스크림 사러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편의점에 갔다 왔는데 애가 들어오는 제 얼굴을 보더니 얼굴이 되게 굳은 상태에서 아빠 없어진 줄 알았다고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했더니 이제 뭐 양석재 대법원장이 잡아간 줄 알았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걸 보고 제가 위축돼 있는 아이한테 세상이 그렇지 않다, 옳은 일은 반드시 좋은 평가를 받게 돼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때 의인상 시상식에 일부러 아들을 데리고 갔었죠. 꽤 효과를 봤었던, 그 다음부터 얼굴이 확 펴졌어요. 사회적 의인으로 좀 인정을 하고 명예를 부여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제가 그때 처음 하게 됐고, 사회적 의인을 인정하는 법률안 이런 것들을 이제 주요 정책 중에 하나로 추진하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법관 재직 시 지방변호사회가 해마다 평가하는 우수법관으로 세 번 선정됐다. 근데 여기 제가 그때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 날 뉴스룸 인터뷰한 영상이 <laughs> 링크가 돼 있는데, 뉴스룸 영상이 나오고 나서 이게 보면 제가 머리 스타일이 제 지금 머리 스타일하고 좀 달라요. 그때 이제 분장해 주시는 분이 급하게 제 머리가 너무 정돈이 안 돼 있다고 하시면서 좀 이렇게 손을 봐주셨는데 하다 보니까 약간 가운데 가르마가 됐어요. 그래서 <laughs> 주변 분들이 너무 어색하다. 저는 이제 할 말이 없어가지고 아 제가 중립이란 뜻으로 가운데로 가는 거라고 이렇게 아재 개그도 하고 그랬었는데, 아, 오랜만에 이 가르마 보니까 또 되게 <laughs> 부끄럽네요. 아, 인터뷰는 전 처음이었으니까요. 방송 인터뷰는.
좀 긴장되더라고요, 확실히. 끝나고는 좀 막 속이 울렁거렸던 그런 기억도 나고 얼굴도 막 화끈거리고. 그래도 그때 기억나는 게 제가 언론 인터뷰를 한 이 년 동안 계속 자제한 이유에 대해서 물으시면서 그게 결국은 이제 조직원이라는 것 때문에 좀 조심스러웠던 거라고 생각된다고 딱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그건 아니다. 나는 판사가 조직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개개의 독립적인 기관일 뿐이지. 그건 지금도 제가 마찬가지 생각이에요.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정당의 조직원이나 아니면 어떤 뭐 정치 세력의 일원인 게 아니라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개개의 독립된 기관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치 이력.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 이낙연 전 국무총리는 이탄희 변호사의 후원회장을 맡기로 결정하였다. 이낙연 총리님께서 후원회장을 맡아주고 계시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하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실력이나 의지나 이런 것들은 본인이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더 어떻게 보면 갖춰진 걸 수도 있다. 그걸 스스로 믿느냐가 중요하다. 그래서 용기 있게 담대하게 하라. 그런 말씀 주셨던 기억이 나요. 비판과 옹호, 이거 한번 볼까요? 이탄희 변호사에 대한 논란은 주로 원래부터 더불어민주당 입당 계획을 가지고 사법농단 사태를 폭로한 것이 아니냐, 그런 쪽을 겨냥하고 살았던 게 아닌가 싶을 만큼 대단히 실망스럽다. 이런 그 비판들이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지만 이걸 이렇게 글로 기록이 돼 있다는 걸 보니까 또 사실 참 마음이 무겁고요. 근데 이건 사실 전혀 사실이 아니거든요. 이게 제가 사법농단 사태를 뭐 폭로한 것도 아니지만 사표를 낸 게 이천십칠 년 이월인데 그 당시에는 박근혜 정권 때였고요. 새로운 대선을 통해서 문재인 정부가 출범을 하고 대법원장이 바뀌고 하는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결국은 이천십구 년 일월달 양승태 대법원장이 구속된 것인데, 이 모든 과정을 제가 참 다 예측을 하고 했다고 하면 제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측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한테는 한번 해보시라고 좀 얘기해보고 싶어요. 한번 계획을 세워서 지금부터 삼 년 후를 내다보시고 과감히 한번 해보시기를 제가 적극 권합니다. 법원을 정치판으로 만들더니 제갈 길을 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라고 비판했다는 판사 말이 나오는데, 법원을 정치판으로 만든 건 제가 아니죠. 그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법원을 정치판으로 만든 거고요. 우리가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법원 내부에서 조사를 할 때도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조사에 응하기만 했어도, 법원 행정처에 있는 컴퓨터를 보여주기만 했어도 이미 빨리 끝났겠죠. 근데 이것은 뭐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양승태 전 대법원장에게 가해진 비판을 저에게 하고 있는 건 정말 정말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이네요. 제가 이제 정치에 참여하게 된 과정이 법원에 남아있는 대법원장, 김명수 대법원장을 포함한 분들께서 사법개혁의 책임을 다하지 않으시고 사법농단에 연루된 비위법관들을 징계도 제대로 하지 않고 계속 재판을 하게 만들어서 판사들이 그 사람들한테 계속 재판을 받아야 되는 상황을 만드셨기 때문에 저도 바깥에서 변호사로서 활동을 안 할 수가 없었던 것이고요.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결국은 입법이 필요하다, 국회에서 주도할 일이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게 된 것이라서요. 저는 제가 정치 참여를 하게 된 과정을 만든 것은 제가 아니라 오히려 법원에 계신 분들이 오히려 그 상황을 만드셨다. 네, 좀 비판 이렇게 읽으니까 조금 화가 나네요. 네. 아, 이렇게 굉장히 많은 내용이 정리가 잘 돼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권석천 중앙일보 논설위원께서 쓰신 책이고요. 글을 굉장히 잘 쓰시는 분이어서 너무 무거울 수 있는 얘기를 흥미롭게 잘 써주신 것 같습니다. 리뷰가 있네요. 가장 공감을 많이 받은 리뷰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탄희 변호사님의 첫 책을 기다린다. 아, 첫 책을 내고 싶고요. 네, 사실 조금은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 정치에 참여하게 되면서 지금은 중단된 상태인데 좀 여유가 생기면 꼭 다시 작업을 해서 반드시 책은 낼 계획이에요. 그리고 저는 꼭 그 책에 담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예전에 김대중 전 대통령이 기적은 기적처럼 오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굉장히 그게 많이 알려졌는데 제가 그 말에 진짜 공감을 해요. 제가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 사표를 내고 양승태 전 대법원장 구속될 때까지 이 년 정도의 시간이 있었는데 그 이 년의 시간 동안 진상이 규명되고 또 책임자 처벌이 시작되고 하는 그 상황이 저절로 그냥 만들어진 건 아니거든요. 저도 그렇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해서 그것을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정말 사람 한 명 한 명이 힘든 노력을 고단하게 해서 최선을 다할 때만이 그 기적을 만들 수 있다. 그런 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도 책에 그 메시지를 꼭 담고 싶어요. 이게 저희 집 고양인데요. 벵갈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살키라고 너무 귀여워요. 멋있게 생겼어요. 그리고 근데 사실 이제 예민한 편이어서 화가 나면 확 긁혀요. 그래서 저도 이제 팔에 상처가 참 많은데 첫 번째 댓글은 귀염이라고 돼 있고요. 와와 이름이 예뻐요. 반려견은 닮은 경우가 많은데 닮았네요. <laughs> 라고 하시네. 누구랑 닮았다는 말씀일까요? 밤이 너무 예쁜데요. 얼굴이 훈남이에요. 닮이 주인 닮아 너무 <laughs> 외로가 수려하네요. 이거 일부러 이런 댓글만 지금 읽으라고 시키시는 거예요? 굉장히 얼굴은 귀여운데 성격은 한성격하고요. 네, 기분이 나쁘면은 기분 나쁜 걸 확실하게 표현을 하는 좀 화끈한 성격의 고양이다.
그런 면에서 성격도 약간 닮으신 거 아닌가요?
<laughs> 저는 평소에는 되게 순한데요. 너무 이렇게 저를 화나게 하시면 <laughs> 특히 이제 공적인 문제에 대해서 저도 그때는 뭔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책임감 때문에 뭔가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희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면 또 굉장히 많이 남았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굉장히 위축된 상황 속에서도 굉장히 시민들이 오늘 아침에 출근 인사길에 뵈니까 부지런히 아침 일찍 직장으로 나가시는 모습들 보면서 뭔가 이걸 극복해 보고 싶다 의지를 저는 많이 느꼈고요. 그런 의지 속에서 이제 제가 또 힘을 드려야 되지만 저도 힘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번 선거가 그냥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선거인 만큼 내가 내 책임을 다해야 되겠다. 우리 미래 세력이 반드시 승리하도록 만들어야 되겠다. 기여해야 되겠다. 이런 다시 다짐을 다시 가졌습니다. 열심히 할 거고요. 우리 용인정 지역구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계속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